야, 스마트폰 집어넣어. 네, 훈장님. 아이, 수업 시작한 지 30분이나 지났는데 다른 친구들은 왜 아직도 안 오는 거야? 아이, 참. 훈장님! 엥? 에? 큰일 났습니다. 지금 학생들이 지금 관아 앞에서 시위 데모를 하고 있어요. 뭐? 아이고, 이 한심한 녀석들. 그러다 잡혀가면 어쩌라고 정신 나갔구만. 방금 칠복이가 SNS에 글 올렸는데 우리 서당 애들 싹 다 잡혀갔대요. 아이씨, 당연히 천자문이나 읽을 것이지 왜 엉뚱한 짓을 해서 말썽을 일으키는 것이야? 스승이 내가 모든 책임을 져야겠구만. 장수야, 카카오택시 불러라. 관아로 가자꾸나. 네, 훈장님. 맹꽁이 서당 투. 사또! 뭔 놈이냐? 죄송합니다, 사또. 우리 학동의 시위에서 잡혀갔다는데 한 번만 봐주십시오. 뭐? 저자가 학동에게 몹쓸 것을 가르쳐줬나 보다. 저자도 오게 가두라. 반란의 싹을 잘라버려야 한다. 계속 가라. 훈장님 같이 가요. 까똑. 으아, 걸음 하나 살려라. 낄낄 36개 출랄랑하는 모습이 바로 유병언 회장을 보는 것 같군. <laughs> 시끄러 이놈아. 아, 왜 때려요? 말로 합시다 훈장님. 애초에 재미없고 천자문 공부 안 시켜도 학생들이 공부하기 싫어서 시위하러 가지 않을 겁니다. 내용 좀 재밌게 해보세요. 비록 교과서가 재미없는 천자문 선대한 공부지라지만 그렇다고 내용을 바꿀 수 없지. 허이 참, 그건 임금님이 바꾸라 하셔도 난 반대한다. 장수야, 창고 안에 있는 화염병 챙겨라. 오늘 저녁 관아로 습격한다. 예? 아, 돌아가시겠네. 아이고 훈장님, 화염병이라뇨. 저는 폭도가 되기 싫어요. 누가 폭도래, 씨. 그냥 겁만 주려고 던지는 것뿐이지. 엉엉, 그렇게는 전 못해요. 겁쟁이 녀석. 저 훈장님, 지나가는 선배오시다만 무슨 일로 이리 학동을 혼내십니까? 어디서 선배나 부리는가, 씨. 건방지게 이어폰 끼고 훈계하고 있어. 이어폰 안 빼? 아이고, 죄송합니다 훈장님. 요즘 선배들은 자세부터 글러먹었어, 씨. 나 땐 상상도 못한 일인데 길 가면서 음악을 틀어? 어이구. 보청기인데 디티. 원래? 방금 선비가 터뜨리고 간 게 뭐지? 금속 제조 대북비라인가?
훈장님, 훈장님, 선비가 이거 떨어뜨린 건데 이게 뭡니까요? 조랑말 세 마리가 그려진 상평통보 같은데.
응?
위험한 물건은 아닙니까? 엄마야! 아이고. 훈장님, 아첨법 걸린 공시생 마냥 왜 그렇게 덜덜 떠세요? 에, 그건 까똑. 암행어사들이 들고 가는 마패라는 게다. 방금 그 선비가 암행어사란 말이다. 무례를 범했으니 훈장 생활도 이제 끝이군. 근데 마패가 없으면 어사 출두도 소용없지 않나요? 아하! 그렇구나. 이렇게 귀중한 걸 잃어버리다니. <laughs> 어사 양반도 이제 끝이군. 낄낄낄. 임금님 앞에서 치도곤을 맞겠지. 크크크크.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마패를 들고 관아로 가서 출두를 하면 되는 게 아닌가. 학동도 들고 가고 못된 사또도 구독시키고. 아하! 마패와 화염병도 있으니 우린 무적이다. 싸울 준비를 하러 가자. 그전에 나 좀 빨리 구해주라. 팔이 존나 아파. 맹꽁이 사당 포. 훈장님의 정세는 뭐 있을까?
아이씨, 재미없는 천자문 공부나 하겠지.
그래도 여기 갇혀있는 것보다 사당에서 공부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나도.
사또는 소통조차 거부해서 시위한 보람도 없군. 이놈들 조용하네.
공부 안 하고 시위라는 주제에
뭔 말이 이리 많아. <laughs>
너희들은 내일이면 곤장을 맞게 되니 잔말 말고 일찍 잠이나 자려무나.
에이.
아이고, 이 어린 나이에 곤장을 맞게 되니 우린 이제 끝이야. 나중에 취업도 못하겠지. 망했다. 아이고.
응, 여기가 관아인가? 벌써부터 탐욕의 기운이 느껴지는군. 웬 놈이냐?
박첨주님께서 보냈습니다. 사또 어른께 선물을 한 전해달라 하셨습니다.
선물? 내가 대신 전해주겠다. 선물을 꺼내보라. 어디 천한 흙수저 노비 주제에 관아에 들어와? 팍! 꽝!
씨발, 말 다했어. 쇳내가 서시적에 평양박치로 유명했슈. 그러니 함부로 무시하지 말라 이겁니다. 눈깔이 돌아가면 되는 게 배는 게 없으니 조심하셔잉. 악명 높은 탐관오리 때문에 우리 같은 백성들은 사는 게 힘들어 죽겠슈. 게다가 곧 사또 생신이라고 돼지를 바치라고 하니 우리 같은 천민은 아주 하루하루가 죽음 맛이라요. 여기가 바로 헬조선이죠. 사또는 민심 같은 거 뒷전이고 집에 채우는데 정신이 걸렸으니 원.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라오. 옆골 개돼지는 이렇게 살 거 아니라오. 화가 나는군. 오늘 밤 어서 출두를 해야겠어.
지하 감옥이라 그런지 정말 음침하군. 왜? 맙소사, 복식을 이렇게 낭비하니 배가 불렀구만. 굶어 죽는 백성들도 많은데 말이야.
우리 신랑이니 손대지 말라 찍찍.
사생관들. 그나저나 학동들은 대체 어디에 있는 거요? 팍! 관아에 거대한 쥐새끼가 한 마리 굴려갔구만. 냠냠냠냠. 이건 필시 곧 암행어사가 오게 될 징조다. 모든 인력을 동원해서 막아야 된다. 맹꽁이 서당 5. 장수야. 네, 훈장님. 이 훈장님은 말이다. 소시적에 동학 농매운동을 좀 했단다. 아마 30년 전일 것 같다. 해. 그때 내가 화염병이라는 걸 처음 다뤄봤는데. 훈장님 고정하세요. 같이 운동하던 사람들이 나의 포즈를 보고 박찬호를 닮았다고 하더라. 엄마요.
오잉 오잉 오잉. 뭐지?
도깨비불 같이 생겼네. 찡그랑.
야, 아 뜨거워.
봤지? 내 실력은
아주 독설 잘했어. <laughs>
사또한테 가졌구나. 노망났구만 젠장. 이게 무슨 냄새지? 멧돼지 바베큐 냄새가 나는데 정말 난 맛있는 냄새다. 닭주에 멧돼지구이 이렇게 흔들린다만. 캬. 쇳내의 후각으로 탐색해본 결과 저건 멧돼지 냄새가 아닙니다. 뱃속에 부정부패가 가득하고 머릿속에 탐욕만이 가득 찬 사또의 포졸들이 발화하는 냄새 같군요. 민심은 뒤쪽에 탐욕만 철저하는 사또. 이러니 백성들이 하루라도 살기가 족같죠. 여기가 바로 지옥 불반도입니다요. 팍! 뚫리 나가려고 함부로 짓거리구나. 이놈의 모가지를 저작거에 본무기를 걸어두겠다. 기분이 아주 더럽군. 아이고, 내 마패가 어디 갔지? 출두를 하기 위해서 마패가 필수인데 출두고 뭐건 다 틀렸어. 맹콩이 서당 6. 훈장님 이거 보세요. 마당쇠가 무술인데 호들갑을 떨. 사또 이 새끼를 꼭 내 손으로 죽여버리겠어. 어이 영감, 누가 누구를 죽여? 영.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는건. 당신이 그러고도 교육자야?
아, 죄송합니다 사또.
학생들한테 데모하라고 시킨 거 당신이지? 아닙니다. 앞으로 훈장님. 어리석은 학동들아, 너희들의 잘못으로 인해 이 훈장의 모습은 여기까지다. 에? 작별 인사나 해라. 아이고 사또님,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훈장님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할게요. 제발 한 번만 믿어주세요.
훈장님 삭둑. 에? 용? 훈장님 왜 그러십니까? 불길한 꿈이로다. 꿈에 장쇠랑 학동들이 나왔어. 막 데모도 갖고 감옥에 가는 이상한 꿈이었어. 헤이, 장쇠 녀석 지금 장안급 난 지 3년이나 됐잖아요. 학동들은 공부하기 싫다고 산적돼버리고. 정말 빠르네. 훈장님도 요즘 학동들이 많이 그리워보군요. 하긴 그날 이후로 훈장님 충격먹고 맹꽁이 서당도 문을 닫았으니. 판정받긴 해도 귀한 녀석들인데. 그립긴 개뿔. 말썽이나 피운 녀석들이 뭐가 그리워. 게다가 산적이 돼버리다니 다리몽댕이 풀어졌을 건데. 장수 녀석 3년째도 서당 안 받고 섭섭하다잉. 낄낄낄. 나 같아도 안 오겠다. 해준 게 뭐가 있어?
맨날 윽박이나 지른 거밖에 더 있어?
아이고 녀석들 지금 뭐하고 있으련지. 그때처럼 멧돼지 잡는다고 난리만 치지 않았다면. 늙어 죽기 전에 얼굴을 한번 봤으면 좋으련만 그걸 기대할 수 없지. 맹꽁이 같은 새끼들. 저 말씀 좀 묻겠습니다. 엥? 맹꽁이 서당 어디로 가야 합니까? 저 언덕 위로 쭉 가시오.
감사합니다.
하하, 꼭 장수 녀석같이 생겼군. 설마. 아니겠지. 장수 녀석은 나란히라니까 바쁘니까. 근데 방금 그 선비가 흘려간 건 뭐지? 상평통보인가? 잘됐다. 대장장이한테 팔아야지. 끝.